안녕하세요. 계량경제학의 블랙스톤 H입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가진 아주 작은 데이터 조각만으로 거대한 전체의 비밀을 파헤치는 바로 모수 추정이라는 뭐랄까 아주 흥미진진한 탐정놀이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자, 여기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모든 스마트폰 사용자의 하루 평균 사용 시간을 알고 싶다고 해봐요. 이걸 일일이 다 조사하는 전수조사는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첫 번째 단서는 바로 점 추정입니다. 가장 간단하고 또 가장 직관적인 방법이죠.
이 점 추정이라는 건요, 우리가 가진 증거, 그러니까 이 표본 데이터를 가지고 범인은 바로 이 숫자야 하고 딱 집어서 용의자를 지목하는 것과 같아요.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단 하나의 값을 제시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뽑은 표본의 평균이 23.25가 나왔다면 그걸 그냥 전체의 평균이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 그렇게 간단할 것 같진 않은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아주 예리한 지적이에요. 여기엔 문제가 좀 있죠. 우리가 추정한 그 값이 정확하게 딱 맞아떨어질 확률은 사실상 거의 0에 가깝습니다. 마치 단 한 명의 용의자를 지목했는데 그 사람이 진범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똑똑한 탐정들은 용의자를 한 명만 콕 집는 대신 범인은 이 구역 어딘가에 있어 라고 말하는 훨씬 더 안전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게 바로 구간 추정이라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점 추정은 마치 pinpoint로 공격하는 거라면 구간 추정은 넓게 그물을 던져서 잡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그물을 신뢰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이 신뢰 구간이라는 그물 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코드를 한번 해독해 보겠습니다.
사실 실제 상황에서는요, 우리가 모집단 전체의 표준 편차 같은 정보를 알 턱이 없죠. 그래서 할 수 없이 표본의 표준 편차를 대신 써야 하는데요. 바로 이렇게 우리가 모르는 정보 때문에 생기는 추가적인 불확실성을 보정해주기 위해 사용하는 지도가 바로 이 T분포입니다. 특히 표본 크기가 작을수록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에 T분포는 보시는 것처럼 정규 분포보다 꼬리가 더 두꺼운 형태를 띠게 되죠.
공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원리는 간단해요. 우리가 가진 가장 확실한 정보인 표본 평균에 딱 중심에 두고요. 거기서 불확실성의 정도를 나타내는 오차 범위만큼을 더하고 빼서 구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표준 오차가 우리 표본이 얼마나 퍼져 있는지를 보여주고 임계값은 우리가 얼마나 확신하고 싶은지에 따라 그 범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해가 아주 빠르시네요. 자, 그럼 실제 예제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여기 데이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어진 값들을 확인하고요. 두 번째, T분포 표에서 우리에게 맞는 신뢰 수준 95%의 임계값을 찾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걸 공식에 대입하면
바로 이 구간이 나옵니다. 우리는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모집단의 실제 평균은 95% 신뢰 수준에서 19.57과 26.93 사이에 있을 겁니다. 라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헷갈리시거든요. 이 구간 안에 진짜 평균이 있을 확률이 95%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한 방법이 100번 시도하면 95번은 성공할 만큼 믿을 만한 방법이라는 뜻이군요.
맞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자, 그렇다면 애초에 우리가 사용하는 이 추정량, 그러니까 우리의 탐정 도구가 과연 좋은 도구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좋은 탐정 도구, 즉 좋은 추정량은 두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불편성. 여러 번 총을 쐈을 때 평균적으로 과녁의 정중앙을 맞추는 것처럼 체계적인 오류가 없어야 한다는 거죠. 둘째는 효율성입니다. 총을 쐈을 때 총알이 사방으로 튀지 않고 중앙에 잘 모여 있는 것처럼 추정치들의 변동성이 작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미지의 모수를 추정하는 두 가지 핵심적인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보면 점 추정은 용의자 한 명을 콕 집어 지목하는 것이었고 구간 추정은 신뢰할 수 있는 수색 범위를 설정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우리는 T분포라는 지도를 이용해서 95% 신뢰 구간을 직접 계산해 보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범인을 잡을 확률을 95%가 아니라 99%로 높이고 싶다면 우리가 설정해야 할 수색 범위, 즉 신뢰 구간은 어떻게 될까요? 더 넓은 확신을 얻는 대가로 우리는 과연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